안녕하세요. 저는 40대의 딸아들 남매를 키우고 있는 주부입니다. 40대라고 저를 소개하는 게 아직 너무 어색하고 약간 서글프네요. 결혼하고 애들 낳고 키우다 보니 시간이 야속할 정도로 너무 빠르게 흐른 거 있죠. 제게도 젊은 시절 예쁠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완전 아줌마가 다 된 듯 합니다. 평소에 막장 드라마나 내용이 딥한 소설, 드라마나 이런 거 보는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러다 이 유튜브 채널을 알게 되었고 완전 푹 빠져 살고 있답니다. 늘 사연을 듣기만 하다가 문득 제 사연도 올려볼까 싶어서 용기를 내 올려봐요. 30대의 남편이랑 만나게 되었습니다. 딱 이때가 제일 친한 친구들 중 저랑 친구 하나만 빼고 다 시집을 간 상황이었어요. 총 6명인데 4명이 가고 2명이 남으니까 아후, 괜히 불안한 겁니다. 결혼을 하고 싶은데 마땅히 원하는 사람은 없고 마음 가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고민이 너무 되더라고요. 흘러가는 대로 아무 생각 없이 있다 보면 좋은 사람이 나타나겠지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도 또 다른 마음으로는 과연 이러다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이게 참 주변에 남은 사람이 많으면 별 생각이 없었을 건데 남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지다 보니까 점점 불안해지더라고요. 한참 이런 생각을 하던 중 소개로 만난 남편은 딱 첫눈에 제가 반했습니다. 원래 따지는 게 많은 피곤한 성격이라서 마음에 드는 사람이 별로 없는 편인데 그냥 보자마자 아, 이 사람이다 싶었어요. 결혼을 한다면 꼭 이 사람과 해야겠다. 무조건 이 사람을 잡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제 모습과는 다르게 더욱 적극적으로 다가갔고 애프터 신청도 먼저 했어요. 남편 역시도 제가 마음에 쏙 들었는데 적극적인 제 모습을 보고 더 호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이런 남편과 여러 번의 만남 끝에 연애를 하게 되었죠. 저희는 1년 정도 연애를 하고 곧장 결혼하게 되었어요. 그 덕에 꼴찌로 가는 걸 면하긴 했답니다. 다행이죠. 남편과 결혼했을 때 저희 나이가 많은 편도 아니었고 딱 적당한 나이라 바로 아이를 가질 생각은 없었어요. 왜냐면 제가 또 일에 대한 열정이 넘치는 편이라서 아직은 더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아무래도 아이를 낳고 키우다 보면 회사 일에 신경 쓰지 못하고 결국 경력 단절로 이어지는 경우들이 많은 걸 제가 너무 잘 알아서 적어도 전 그렇게 되고 싶지 않았어요. 어느 정도 커리어를 더 쌓아두고 아이를 낳고 싶었죠. 또 아이를 낳고도 바로 복직을 희망했습니다. 그러나 어디까지나 이건 제가 생각하는 꿈일 뿐 현실은 너무 달랐어요. 저희 부부는 반년도 안 된 시점에 아이가 생겼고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최소 1년 동안은 아이의 임신 계획은 없었는데 저희가 조심하지 못했던 탓이겠죠. 멍하고 당황스러웠지만 당연히 기분이 좋았고 축하받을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조금 계획보다는 이르지만 첫 아이를 임신한 상태로도 문제없이 회사를 잘 다녔습니다.
제가 출산 예정일 거의 직전까지 꽉꽉 채워서 일을 하고 육아휴직을 한 후 돌아올 계획이었는데 회사에서는 너무 서운한 말을 하더라고요. 애기 낳고 이런저런 핑계로 빠지는 일 많아지지 않겠냐면서 권고사직을 권했죠. 소문으로만 들었는데 정말 여직원이 임신하면 해고하는 못된 회사를 제가 다니고 있었더라고요. 이전에 사수가 비슷한 경험을 해서 놀라웠는데 그 이후에는 딱히 출산하는 직원이 없어서 잊고 살았습니다. 그러다 제가 그 상황이 되니까 바로 그만두라고 압박을 주는데 와, 이거 정말 서럽더라고요. 결국 저는 예정일도 꽉 채우지 못하고 출산 2달 앞둔 시점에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심적으로 정말 힘들었고 많이 울었어요. 그간 제가 그 회사를 위해 얼마나 열정을 다했는데 이럴 수 있나 싶었죠. 심지어 육아휴직도 꽉꽉 채우지도 않고 적당히 몸조리만 하고 돌아오겠다고 했는데 해도 해도 너무하다 싶었습니다. 본인들은 와이프도 없고 자식 손주도 없는 건지 참 서럽더라고요. 예정에도 없던 퇴사를 하게 되니 많이 울적했지만 첫 아이 출산을 앞두고 좋게 좋게 생각하려고 노력을 했고 아이를 출산하고 제 손으로 키웠습니다. 사실 저희 부부 벌이가 나쁜 편이 아니라서 여유가 없는 편은 아니었어요. 다만 남편은 시댁에 매달 생활비를 줘야 하는 상황이라서 여유가 있는 연봉이어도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해야만 했던 이유는 시댁에는 시부가 먼저 가시고 시모와 시누이 둘이 살아요. 시누이는 저 당시에 막 30살이 되었을 때였는데 직업이 없었고 카페 오전타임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지냈습니다. 처음에는 창업에 관심이 있는 건가 싶었으나 자세히 들어보니 시누이는 회사 생활이 본인에게 너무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회사를 그만두고 최소한의 벌이만 하는 거였죠. 저렇게 카페 아르바이트를 해서 한 달 버는 돈이 100만 원도 안 될 때가 많다고 하던데 그걸로 본인 생활비는 하는 건가 싶었습니다. 그러나 상황을 더 자세히 알아보니 그 돈으로는 본인을 꾸미고 가꾸는 비용으로는 턱없이 부족했고 남편이 주는 생활비와 시모 돈을 마치 본인 돈처럼 흥청망청 쓰면서 살았던 거죠. 아무리 철이 없어도 그렇지 어쩜 저럴 수 있나 싶었는데 시댁 것들과 너무 가까이 하지 말고 특히나 참견은 금물이라는 친구들의 말이 떠올라서 전 한 귀로 듣고 흘리며 말았습니다. 신경을 써봤자 골치 아프고 힘든 건 저뿐이니 말이죠. 솔직히 매달 50만 원씩 보내주는 남편에게 언제까지 그렇게 할 거냐고 말하며 선을 딱 그어버릴까 싶기도 했었는데 그 50만 원이 없다고 죽는 것도 아닌데 괜히 긁어부스럼 만들지 말자 싶어서 냅뒀습니다. 다만 그 이상은 절대 안 된다고 못을 확 박았어요. 제가 이 부분을 너그럽게 이해를 해주니 남편 역시도 제게 돈 문제에 있어서 소액이든 고액이든 꼭 상의를 해주는 편이었습니다. 제가 집에서 살림하면서 아이를 키우는 상황이 되었어도 막 크게 타격이 있지는 않았던 게 저는 원래 재테크에 관심이 굉장히 많았어요.
친정아빠가 그쪽에 관심이 많으셔서 자연스레 배우게 되었고 꼭 좋은 게 있으면 알려주셔서 함께 투자를 하곤 했었죠. 그렇다 보니 제가 모은 돈보다 더 큰 돈으로 불릴 수 있게 되었고 여윳돈은 늘 있었습니다. 결혼을 했어도 혹시 모르는 상황에 대비하고자 비상금을 슬쩍 빼뒀었는데 그걸 또 늘리고 늘리면서 나름 여유롭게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남편은 제가 이렇게까지 재테크를 잘하는 줄은 몰랐고 굳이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꾸준히 하던 사람이면 몰라도 갑자기 돈 맛을 보게 되면 사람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에 저희 수준에 또 형편에 맞게끔 적당한 정도로 욕심내지 않고 하는 게 전 우선이었어요. 결혼 생활도 좋았고 아이를 낳으니 그 기쁨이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너무 좋았습니다. 다만 절 힘들게 하는 건 하나 있었죠. 예상하셨겠지만 시댁 식구들이었습니다. 철없는 신우와 능력 없이 뻔뻔한 홀시모는 제게 정말 벅찬 존재들이었죠. 무슨 뚝딱하면 돈이 나오는 줄 아는 건지 남편 몰래 제게 돈 요구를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전 그럴 때마다 매번 돈이 없다고 말했고 타당한 근거가 있던 게 퇴사하고 애 키우는 주부인데 돈이 어디 있겠냐고 말했습니다. 그럼 시모가 그랬죠. 너는 뭐 비상금도 없는 거니? 회사를 그렇게 다녔는데 돈이 한 푼 없는 건 좀 너무 심하다 얘. 어머님, 저한테 이러실 게 아니라 아가씨한테 일을 하라고 하세요. 사지가 멀쩡한데 왜 일을 안 해요? 적어도 몇 배로 벌 수 있는데 본인이 싫어서 일 안 하는 거면서 돈 없다고 손 벌리는 건 아니죠. 뭐? 그거야 우리 희수가 워낙에 마음도 여리고 사람들 사이에 있는 걸 싫어해서 그러는 거지 별 수 있겠니? 어머님, 일이란 게 좋아서 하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다 어쩔 수 없으니까 하는 거죠. 꾹 참고 다 그렇게 하는 거 아니겠어요? 생계랑 직결되는 문제인데. 돈도 안 줄 거면서 넌 뭔데 그렇게 잔소리를 하니? 시애미를 그냥 잡아먹지 그래? 그게 아니라 한두 번도 아니고 저도 매번 거절하는 게 마음 불편해서 그렇죠, 어머님. 야, 됐다. 아주 더럽고 치사해서 안 받고 말지. 네가 시집와서 한 게 뭐가 있어? 네? 제가 시집와서 안 해드린 건 뭐가 있어요? 어머님 냉장고에 세탁기 건조기까지 매번 오래 써서 못 쓰겠다고 막 그러셔서 다 바꿔드렸잖아요. 너 한마디를 안 지는구나? 네, 죄송하지만 저도 이제 못 참겠어요, 어머님. 전 그렇게 시모에게 말대답을 따박따박 하면서 혈압을 올려드렸습니다. 이래야 두 번 다시 저에게 요구를 하지 않을 것 같았어요. 한두 번도 아니고 진짜 매번 저러는 시모가 너무 짜증이 나더라고요.
제가 이 부분을 남편에게 굳이 말하지 않은 이유는 어차피 시모랑 신우가 남편에게 바로 연락해서 이랬네 저랬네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또 남편은 어느 날은 제게 미안하다고 하고 또 어느 날은 정말 돈이 없냐고 추궁할 때도 있었어요. 그럴 때마다 결국 싸움으로 이어지곤 했었지만 그러려니 했습니다. 애 키우면서 살다 보면 정신도 없고 매일같이 저를 괴롭히는 것도 아니니 그럭저럭 견딜만 했거든요. 그러다 제가 둘째를 갖게 되면서 모든 일들은 부스터라도 달린 듯 급속도로 문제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둘째를 갖고 정말 힘들었어요. 첫째 때는 입덧이 심하지도 않았는데 둘째 때는 정말 입덧이 너무 심각해서 이러다 내가 죽겠다 싶을 정도였습니다. 물 한 모금을 제대로 넘기지도 못하겠는데 하필 또 첫째는 왜 이렇게 말썽인지 난리도 아니었죠. 오죽하면 겨우 이제 4살인 첫째 애를 붙들고 울면서 사정한 적도 있습니다. 혜진아, 제발 엄마 좀 도와줘. 엄마 너무 힘들어서 그래, 어? 아, 혜진아, 제발. 얘가 뭔 잘못이 있고 뭘 알겠습니까? 그러나 제가 힘드니까 미치겠는 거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결국은 친정엄마 찬스를 안 쓸 수가 없었어요. 친정엄마께서 자주 오셔서 첫째를 봐주시곤 했습니다. 첫째가 어린이집 갔다 오면 밥 먹이고 씻기고 놀아주시고 하는 걸 도와주셨어요. 다행인 건 집이 가까웠다는 거죠. 그렇게 엄마가 도와주니까 조금은 살 것 같더라고요. 휴식 시간이 찾아오니 죽을 것 같던 몸과 마음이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힘들어하는 걸 저희 엄마 아빠께서는 너무 안쓰럽게 생각을 하셨고 둘째 출산을 앞두고 친정집에 오라고 하시길래 애를 데리고 갔어요. 그러자 상상하지도 못한 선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유, 둘째라 그런가? 예진이 때랑은 다르게 배가 엄청 나왔네. 힘들어서 어쩌냐? 밥은 좀 넘어가냐 이제? 아니야 아빠, 안 넘어가고 나 죽어. 내가 진짜 이번에 뼈저리게 느꼈어. 엄마는 위대해. 내가 두 번 다시 임신하나 봐라. 정말 이유 없이 애진 아빠가 그렇게 밉다니까? 막 얄밉고 짜증나고 그래. 그래도 그렇다고 최서방한테 화풀이하고 그러면 못 써. 나쁜 거야 그거. 아니 그걸 떠나서 너 아빠가 가만 보니까 둘째까지 태어나고 하면 복직은커녕 일하는 게 힘들 것 같더라고. 아무리 재테크하고 여윳돈이 있다고 해도 매달 돈이 정기적으로 들어와야 너도 마음이 편하겠다 싶어서 그 아빠 저쪽에 아파트 하나 있는 거 알지? 그거 출산 선물로 줄 테니까 그거 세 받으면서 살아.
정말? 나야 좋지. 세상에 부자 아빠 두니까 이런 게 좋네요. 얼씨구, 거기 세만 해도 꽤 나오니까 비상금으로 모아두던가 쓰던가 해. 우리 딸 언제 커서 애를 둘이나 낳고 세월 참 빠르네. 담비야, 다른 건 몰라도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늘 돈을 잘 모아둬야 해. 언제 어디서 목돈이 필요할지 몰라. 아빠만 명심해. 응, 알겠어. 고마워, 아빠. 전 그렇게 아빠에게 출산 선물로 예상치 못했던 아파트를 받게 되었어요. 그 덕분에 더 마음이 편해졌죠. 굳이 남편에게 먼저 말하지는 않았고 잘 모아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변 지인들이랑 대화를 하다 알게 되었는데 이렇게 제가 집이 생겼다는 걸 끝까지 숨길 수가 없을 건데 나중에 걸리는 모양새보다는 차라리 알리고 모아두겠다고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고 해주더라고요. 괜히 속이는 꼴이 되면 불리해질 수 있다고 말이죠. 한참 고민을 해보니 일리가 있는 말인 듯해서 저는 남편에게 슬쩍 말했습니다. 둘째를 낳고 한참 정신이 없을 틈을 타서 정말 슬며시 지나가는 말로 흘렸고 마침 첫째, 둘째가 동시에 울고불고 난리가 나서 남편과 저는 이단 분리가 되어 애들을 돌보며 넘어가게 되었어요. 아, 여보, 아빠가 출산기념 선물로 아파트 하나 명의 넘겨주셨어. 그거 세 받는 거는 혹시 모르니까 그냥 내 앞으로 모아두려고. 아빠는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라는데 혹시 모르니까 아무튼 뭐 알고만 있으라고. 애진 아빠, 애진이를 당신이 달래고 진수를 날 줘. 아, 정말? 장인어른 멋지시네. 잘됐다. 아니, 빨리 애진이 달래라고. 애 자지러지잖아. 어어, 알겠어. 애준아, 아이고 졸려요. 코 할까요? 그렇게 슬쩍 분명하게 말을 했고 그 이후 남편이 별말이 없길래 저도 굳이 말하지 않았어요. 딱 이맘때쯤 갑자기 시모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별로 받고 싶지 않았지만 오랜만에 전화가 오기도 왔고 별 생각 없이 받아봤어요. 어, 나다. 지금 통화 괜찮지? 아, 네, 어머님. 글쎄, 우리 희수가 곧 결혼을 할 것 같거든. 그래서 너네들이랑 상의할 것도 좀 있고 해서 얼굴 좀 보면 좋겠는데 니들이 올래? 우리가 갈까? 편한 대로 해. 아니다. 아무래도 진수가 아직 어리니까 우리가 가는 게 좋겠지? 아, 네. 그래 주시면 감사하죠. 그런데 아가씨가 결혼하는 거예요? 무려 성형외과 의사야. 거기다 의사 집안이고 개인 병원도 갖고 있는 거 있지? 너가 우리 희수 일 안 한다고 한심하게 봤었는데 실속은 있는 애 아니니?
여자 팔자는 다 이런 거다. 내가 일을 하고 안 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결말이 뭔지가 중요한 거지, 안 그래? 우리 희수는 너처럼 그렇게 힘들게 안 살지. 가정부도 두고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사는 거지. 한마디로 그 뭐냐, 요즘 말로 그래. 꽃길이 열린 거지. 아, 네. 좋으시겠네요. 어머니, 근데 그 말은 애진 아빠는 뭐 똥차라는 말 같네요. 애진 아빠 같은 사람 만나서 저는 고생하면서 산다는 말 같아서 기분이 좀 그렇네요, 어머님. 아들인데 너무 짓궂으셔라. 뭐? 아, 그런 뜻이 아니잖니. 맞잖아요. 아가씨는 남자 잘 만나서 팔자 핀 거고 저는 남자 잘못 만나서 그러고 산다라는 말은 그 남자가 어머님 아들인데 뭐예요? 이거 완전 애진 아빠 욕하신 거예요? 애진 아빠 들으면 너무 섭섭하겠어요. 아무튼 시끄럽고 내일 모레 갈 테니까 그때 보자. 갑자기 의사랑 결혼한다는 신우의 소식이 놀라웠습니다. 의사랑 결혼한다는 것도 놀라웠지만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도 몰랐는데 어떻게 결혼 소식을 전하지 싶었죠. 그리고 찬찬히 생각을 해보니까 신우가 결혼하는데 왜 우리랑 상의를 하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뭔가 딱 봐도 돈 얘기일 것 같았지만 그냥 우선은 아무 생각 없이 기다렸어요. 돈 얘기라고 한들 당장 말한 게 아닌데 제가 뭐 할 게 없었으니 말이죠. 그렇게 당일이 되었고 신우와 시모는 저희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마침 애들 낮잠 시간이라 애들을 모두 재웠고 시모와 신우 그리고 저희 부부가 둘러앉아 대화를 나눴죠.
이야, 최희수. 성형외과 닥터를 꼬셨어? 너 능력 있다? 그래서 결혼을 언제 하기로 한 거야?
참나, 날 뭘로 봤는데 여태 그럼? 내가 뭐 아무 생각 없이 사는 줄 알았니? 내가 예전부터 말했지? 그저 그런 남자는 절대 안 만난다고. 의사 정도는 돼야 내 성이 차지, 응? 결혼은 그쪽에서 빠를수록 좋다고 해서 최대한 빠르게 진행하려고 해.
올, 벌써 시댁에 인사도 드린 거야?
그래, 시댁에 갔는데 글쎄 우리 희수 이쁘다고 난리도 아니었다고 하더라. 하루빨리 날 잡자고 이렇게 뭐 있냐고 난리였대.
헐, 정말 다행이네. 아니, 근데 뭐 우리랑 의논할 게 뭔데?
아, 우리 희수가 대기업 다니는 줄 알거든. 그쪽에서는 우리가 그거 사문서랑 싹 다 조작해서 보여주고 한 거라 철석같이 믿고 있고 뭐 결혼하고 바로 해갖고 퇴사 처리하면 그만이니까 문제될 건 없잖아. 근데 문제는 당장 돈이 없는 거지. 그쪽 수준에 맞추려면 정말 억소리가 나는데 대출 다 땡겨봐도 5천만 원뿐이야. 나머지는 니들이 조금 도와줘야 할 것 같아.
아, 그래? 그거 걸리면 위험한데?
안 걸려. 이미 서류는 다 우리한테 있고 없앴어. 벌써 임신하려고 노력 중이고.
그럼 뭐, 5천만 원 필요한 거야?
어, 더 있으면 좋고. 시댁 것들이 대화를 나누는데 제가 지금 대체 무슨 소리를 들은 건가 싶었어요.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왔습니다. 사문서 위조 자체가 불법인데 지금 무슨 소리를 들은 건가 싶었죠. 전 어이가 없어서 멍하니 있다가 이대로 있다가 5천만 원 그 돈까지 당연히 줘야겠다 싶어서 나섰습니다.
사문서 위조 그거 걸리면 쉽게 안 나와갈 거예요.
그리고 그 집안 대단한 집안이라면서요. 그런 곳에서 이 문제를 쉽게 넘어가 주겠어요? 그뿐 아니라 저희가 5천만 원을 어떻게 해드려요?
에? 안 걸리면 괜찮지 뭐. 그리고 당신 돈 엄청 많이 있잖아. 아니, 장인어른이 이 사람 출산 선물로 아파트를 줬거든. 거기가 얼마짜린데 거기 담보로 대출을 받던가 아님 팔고 다른 거 사도 괜찮지 않나?
그게 사실이야? 넌 그런 게 있는데 말을 안 한 거니? 참나, 너 진짜 얘가 여우 같다, 어?
뭐라고요? 그게 뭐 어머님 거세요? 그리고 아가씨 결혼하는데 제가 왜 저희 아빠가 주신 집까지 팔아가면서 돈을 해줘요? 전 죽어도 싫고 그 집 손댈 생각도 없으니까 결혼을 하든 말든 알아서 하세요. 당신도 돈을 해줄 거면 능력과 알아서 해주던가 해. 나한테 피해주지 말고. 아, 진짜 있는 것들이 더한다더니 너무 모진 거 아니야? 아무리 시댁 식구여도 내 동생이면 당신 동생인 거 아니야?
저거 저거 여우 같은 게 그런 재산이 있으면서도 딱 속이고 있던 거 봐. 제가 왜 그거 어머님한테 말해야 하는데요? 속인 적도 없고 말할 이유도 없죠. 아무튼 나가주세요. 이런 얘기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으니까. 전 뺨을 맞았습니다. 시모가 싸가지 없다며 여우 같다며 뺨을 때리더라고요. 그런데 더 열받는 건 남편이 옆에서 그럴 줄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에휴, 너 내가 그렇게 까불다 맞을 줄 알았다. 그러게 사람이 인정이 있어야지. 혼자만 잘 살자고 그럼 욕먹는 거야. 겨우 뺨 좀 터치한 걸로 유난 떨 생각 말고 그만 까불어 당신도 엄마한테.
그래서 저도 시모뺨을 터치해줬습니다. 겨우 뺨 터치한 걸로 니들도 그만 까불고 입 다물고 내 집에서 나가. 이 거지 같은 것들아. 니들은 내가 어떻게 해주는지, 왜 사람이 똑똑하게 살아야 하는지 알려줄 테니까 기대해. 전 그 이후 신우 남편 될 사람에게 찾아가서 모든 사실을 폭로했고 예상대로 법적 대응을 아주 강하게 했습니다. 결국 시댁 것들은 경찰서랑 법원을 밥 먹듯 왔다 갔다 했고 벌금에 합의금까지 있는 돈 없는 돈 다 털어서 내야 하는 엔딩을 맞이했죠. 물론 전 이혼했어요. 이혼하고 잘 살다 우연히 들은 시댁 것들의 소식에 배꼽 잡고 웃었습니다. 그 버릇이 어디 가겠나요? 결국 신우는 또 그 사이에 사고를 쳐서 남편이 대출까지 받아서 막고 또 막다가 결국은 모든 걸 다 날리고 셋이 작은 집에서 옹기종기 모여 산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모는 남의 집에서 청소를 해주며 일을 하고 시누 역시 식당 일을 하며 어떻게든 살려고 발버둥 치고 있다고 해요. 딱 이 상황을 들었는데 한 가지 생각만 떠올랐습니다. 꼴 좋다 이것들아, 착하게 살아라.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